처음 당신을 만났죠. 만나자마자 울었죠. 기뻐서 그랬는지 슬퍼서 그랬는지 기억도 나지 않네요. 드릴 것이 없었기에 그저 받기만 했죠. 그러고도 그땐 고마움을 몰랐죠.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왔네요. 엄마 이름만 불러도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. 모든 걸 주고 더 주지 못해 아쉬워하는 당신께 나 무엇을 드려야 할지.
여러 가지 면접을 진행하면서 정말 열정적인 사람들을 많이 만난 것 같습니다. 특히 2박 3일 면접 캠프에서는 누구보다 열정적인 사람들과 누구보다 열정적인 2박 3일을 보내면서 더욱 재밌고 벅찼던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
채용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힘들 수도 있는 시간이었는데 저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고 특히 학습 면접에서 정말 사람 냄새 나는 그런 2박 3일을 보낸 것 같습니다. 이렇게.
나 때문에 많이 우셨죠. 그땐 왜 그랬는지 몇 번이나 그랬는지 기억도 나지 않네요. 내 작은 선물
이제는 내 믿고 사세요. 이제 좀 너무 힘든 일 그만하고 하지 말고 원할 때 됐잖아요. <laughs> 사랑합니다.
그리고 제가 만약 합격을 한다면 이 영상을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도 보고 계실 텐데 <laughs> 지금 네, 뇌출혈로 지금 아버지께서 지금 병원에 계시지만 그때는 아마 다 퇴원하셔서 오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아버지 많이 감동받았고 존경합니다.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의 어머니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.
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어머니. 처음 당신의 모습은 기억할 수 없지만.